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야마시타 스타프의 야마나카 요스케입니다. 와メリットとしては非常に誘い方が多様です。
이카메탈은 이렇게 저 탐색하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例えばシェイクとか非常に仕掛けを安定させづらい。
음, 그러고 이제 파도가 만약 롤링이 심하면은 이게 이제 채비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で逆に重り具の今度メリットデメリットあるんですけれども、
오모리 장점은
重り具の場合は仕掛けがこう長いので安定仕掛けが安定しやすい。
음, 오모리는 갈치가 길기 때문에 굉장히 채비가 안정적입니다.
지금 야마나카상이 갈치를 지금 포를 떴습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장님, 지금 야마나카 스텝이 뜬 갈치 포를 지금 어떻게 쓰고 계신 거예요?
어, 지금 방금 갈치를 생갈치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어, 갈치를 여기 저, 저 돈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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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삼봉의 사이즈에 딱 그 적당하게 맞게 잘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저 와이어로 지금 현재 지금 세팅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 예. 아, 예. 음, 지금 뭐 보통 학공치포를 쓰는데 지금 직접 낚은 갈치를 삼봉에기에 생미끼로 지금 결합을 하신 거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요게 뭐 어떤 반응을 할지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디낚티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남해안 한치배낚시가 피크 시즌을 구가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부산권 나와봤습니다. 부산권은 얼마 전에 포항 현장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이후로 최근에 지금 중반 접어들면서 자, 한치 어군이 조금 초반보다는 줄어든 게 사실이고 입질도 좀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한치낚시 전문가분한테 한번 어, 입질이 약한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법을 찾아야 하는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낚티비 취재브리핑 시작합니다. 자, 오늘 어, 한치 어, 전문가분 멀리서 오셨습니다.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야마시타 필드 스타프의 야마나카입니다.
아, 야마시타 필드스텝 야마나카 상입니다. 자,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예. 자, 이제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야마나카 우리 스태프분이 어떤 장비 채비 쓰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설명은 우리 성광물산 어, 김성환 사장님께서 좀 해주십시오. 자,
던지 저거 어, タックルをご紹介お願いします。
はい。えっと、これは、重り具のタックルなんですけども、重り具のタックル、これは僕が日本から、日本でよく使ってるまタックルをそのまま持ってきてます。
이거는 어, 일본에서 오모리용으로 쓰는 태클인데 오늘 일본에서 바로 낚싯대를 바로 가져온 제품입니다.
예. 예.
で、日本の重り具の場合は、重りをだいたい重い時はよんじゅうごぐらいまで使うんで、ちょっと固めの重り具ロッドですね。
일본에는 오모리그에 쓰는 싱커가 사십 호에 쓰기 때문에 조금 그, 저, 딱딱한 그런 그, 로드를 사용합니다.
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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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なのでちょっと、あの、多分韓国で使う、皆さんが使ってるのを見てるよりは、ちょっとやや固めなロッドです。
음. 지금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어, 저, 낚싯대에 비해서는 좀 더, 좀 더, 어, 어, 여보다 하드하다.
예. 약간, 아, 빳빳하다.
예, 그런 제품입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で、その竿に合わせたリールなので、ちょっと大きめの、えっと、これよんせんばん。
음.
음.
그래서 이 낚싯대에 맞추는 낚싯대, 어, 릴, 그런 게 사천 불.
아, 릴 사천 번. 아,
で、一応パワーギア。
파워기어, 어, 피지.
파워 기어고. 예. 그 다음에,
で、ハンドルも一応重たい重りでも一定のスピードで巻けるように、ちょっとパワーハンドル使う。
어, 파워, 어, 핸들도 이거 무거운 어, 저 제품을 갖다가 어, 저, 저, 감을 수 있도록 파워 핸들입니다.
예. 음, 아, 알겠습니다.
で、ラインは T ラインのこれれいてんご号。
어, 합사는 영 점 오 호, 영 점 오 호,
영, 오, 오, 되게,
よんてんご号。
일 점 오.
오,
大体日本で最近はもうれいてんごが大体主流になってます。
어, 일본에서는 뭐 최근에 합사는 영 점 오가 주류가 되어 있습니다.
아,
で、その先に、このリーダーを大体にじゅっセンチぐらい投げつけます。
어, 그 앞에 리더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예, 씁니다.
음, 예,
えっとね、リーダーの太さはまずよん号。
어,
음,
フ ロロカーボン。
리더의 사이즈는 사 호, 플루오로카본 사 호.
예,
で、この長さの理由は、キャストするときに、この重り具の竿ってこうガイドが小さいので、ここのリーダーのつなぎ目がキャストしたときに引っかかって、
요렇게 사, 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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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高切れしちゃうときがあるので、この竿よりも巻き込まないように、垂らし分だけ糸が出るように、結び目が。
음, 음. 요게 지금 저, 저, 에, 오모리고용의 저, 저, 로드는 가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이게 잘못하면은 또 저, 음, 줄이 합사가 날아가 버려, 합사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더를 사용합니다.
네, 아,
かといって T を直接結ぶと、これに。そうすると、それはそれで非常に強度が弱いので、これだけ、少しだけリードする。
음. 바로 이렇게 그래서 합사를 영 점 오를 바로 여기다 묶어버리면은 이게 그 약해가지고 캐스팅할 때 이게, 이게 떨어질 수도 있다.
네, 네, 음, 충격에, 아, 그래서 리더를 짧게 준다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
그 다음에 이제 오모리랑 에기,
仕掛けの方は、この重りグリーダーっていうこういったサルカンのついたタイプ。
음, 요렇게 싱커는 이렇게 오모리그용으로 리더를 싱커를 사용합니다.
예,
今シンカーは一応さんじゅうご。
무게가
まあ、ちょっと潮次第ではにじゅうごからにじゅうご号に変える。
어. 뭐 아무래도 조류의 조류에 따라 가지고 뭐 이십, 삼십 호, 이십오 호 이렇게.
삼십 호, 예, 아, 요,
で、それで、この先がリーダーがついて、この先についてるのはこのエギドロッパー の。
그리고 이건 리더, 그리고 이게 에기 도로파 이 점 오로.
네. 에기 드로파.
ただこれはあの、キャストして自分で誘うときは、このエギドロッパー使いますけど、この韓国ではこう置き竿でするスタイルもあるので、その時は、あの、漁師の餌巻き、餌巻き
음.
그래서 막 예, 보통 보면은 자기가 혼자 낚시할 때는 에, 이렇게 이제 오모리 갈 때는 이 점 오 에기 도로파를 쓰는데,
を使う。
네.
한국에 와가지고 지금 오, 오늘은 에사마기 쓸 때 살삼봉을 쓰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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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봉. 아, 요거는 저는 썼는데 오늘은 삼봉을 한번 더 써볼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살삼봉을 한번 써보겠다.
다단 채비용 장비한 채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はい。で、これがね、このイカメタル用の竿です。
이거는 이카메탈용 낚싯대입니다.
아, 네.
で、日本でも使うんですけど、日本では大体メタルステってにじゅう号、じゅうご号がメインなんですけど、韓国だと大体にじゅうご号ぐらいがメインってことで、ちょっと硬めの方のロッドを今回持って。
음,
어, 일본에서는 보통 저 싱카를 이십 호, 이십오를 쓰기 때문에 조금 그저 부드럽지만은 한국에서는 이십오, 삼십 퍼센트 쓰기 때문에 그에 맞춰가지고 조금 어, 딱딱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음, 네, 제품
最近日本でもこういった硬めの竿で、こう、当たりをかけて釣る釣りがだいぶ流行ってきてるの で、結構こういう硬い竿を使うことが多 い。
어, 최근, 최근, 어, 최근 일본에서도 조금 이렇게 좀 딱딱한 그 저 하드한 그런 그 저 낚싯대를 쓰는 그런 그 저 흐름이기 때문에 요즘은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추세, 음, 네, 그다음에,
で、リールは通常のこのベイトリールでカウンターのついてるタイプです。
어, 릴은 그 저 수심이 나오는 일반 그 저 배터리입니다.
네, 네,
ラインはこれも P のれいてんご号。
어, 그것도 합산은 영 점 오.
영 점 오 호, 네, 오케이.
で、その先にフロロカーボンの、えーと、よん、よん号。
어, 앞에는 후로로카본 사 호.
음, 네,
で、その先にイカメタルリーダーです。
음, 그리고 그 밑에는 이카메탈 리다를 사용합니다.
今回はこのシングル、とりあえず最初はいっぽんで、いっ
네.
음, 오늘은 먼저 이렇게 한 개짜리를, 어, 한 개짜리를 쓰겠는데,
ぽんタイプ。
근데 왜 이 단 채비로 시작하는지 물어봐 주십시오. 세 개, 네 개도 많이 쓰는데.
이게 그 한 개짜리가 그 먼저 입질 파악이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해보고 또 상황에 맞춰가지고 두 개도 쓰기도 하고, 예, 그럴 수 있다.
음. 아, 두세, 아, 이 단, 삼 단. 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입질이 어떻게 오는지.
예. 그래서 한 개짜리를 쓸게요.
아, 저 성광물산 사장님 입질 받았습니다. 어, 한치네요.
노란색 신상품 오빠 했을 때, 노, 노란,
한치네요. 아, 어, 아, 요, 요게 올해 신상품이라고 합니다.
예, 신상품.
아, 요 한치용으로 나온 건가요?
아, 예.
예, 요거는 저 물속에서 완전히 뜨는 스트, 모-, 모델이다, 그죠?
그렇습니다. 이거는 저 수평 도로파 생각해요.
아, 수평 드로퍼.
수평을 구십 도로 생각한다고.
아, 야마나카성이 지금 오모리 리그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올라오네요. 자, 요 컬러였고요.
あ、このネオンブライト。
<laughs> 자, 와, 아까 요 갈치.
갈치.
이야, 요 아까 만든 그거에, 아, 이거 큰 화살 꼴뚜기.
갈치.
<laughs> 갈치. 아, 갈치 생선살 비 킬로 나갔습니다. 야, good. 자, 오, 오, 김성관 사장님.
예.
아, 쌍거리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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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야, 애기, 요거 신형 애기.
오늘 이거 저, 노란 땡땡 같은 그런 노란 칼라.
아, 예.
어, 요건 오늘 이거 저 자동적으로 지금 잘 잡히는, 예, 저 초록색, 예, 연두색.
아, 그렇네요. 예, 요게, 요게, 예.
예.
요게 지금 멜론 색상 비슷한데 이 점 이오다, 그죠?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점 이오입니다.
입질이 약해서 그런지 작은 애기 반응을 더 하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러니까 애기 도로가 이 점 이오. 예, 오늘 좀 입질이 약해서 그런지 이 점 이오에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예. 자, 야마나카 스텝의 다단채비 액션 한번 보겠습니다. 빠르고 가볍게 shaking 액션을 준 다음에 스테이를 합니다. 아, 초리 끝에 이 변화를 최대한 집중을 하고요. 위로 long jerk를 했다가 천천히, 자, 밑채비 무게감 그대로 내리면서 또 초리 움직임을, 변화를 감지를 합니다. 자, 지금 이런 패턴으로 어, 지금 다른 분들은 다 오모리 리그로 지금 입질 받고 계신데, 어, 받았습니다. 야, 하하, 히트. 지금 야마나카 스텝 같은 경우는 다단채미로 지금 계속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자, 방금 액, 액션 연출하는 모습, 아, 봤습니다. Good.
감사합니다.
아, 지금 선두에 계신 김성관 사장님 뭐 계속 히트 히트 히트를 외치고 계십니다. <laughs> 뭐 정신없이 지금 오모리 리그에도 오고 거치해둔 채비에도 올 정도로 지금, 아, 간만에 오늘 활성도도 조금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입질이 얇습니다. 특정 칼레는 확실히 시원한 입질이 보이는데, 자, 오늘, 오늘 이 칼라에 저도 사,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지금 취재해놓고 저는 거치해둔 상태인데도 지금 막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잘 먹는 칼라가 이 칼라. 자, 이 칼라. 예, 예. 예.
그죠?
뭐, 이, 이 칼라, 이거 뭐, 이거 뭐, 가져갑니다.
어, 지금 이 컬러에 요 모델에 지금 입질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 예.
야, 일본에서 오신 야마시타 직원분 보십시오. 또 같은 컬러입니다. 예, 같은 컬러에 뭐 면-, 연두색, 뭐 메론색 색깔 이 점 이오 작은 에기에 지금 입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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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나카산. 아, 다단채비로, 다단채비로, 오모리가 아닙니다.
예.
다단채비로 지금 어, 입질이 쉽지 않은데. 자, 자, 지금 두 시 반이 넘은 시간입니다. 아직 한 시간 정도 뭐 낚시할 시간이 있는데, 뭐 오모리 리그는 물론이고 저 다단채비도 손에 들고 액션을 주시는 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어, 출조해서 오늘 제일 많이 들은 이야기가 십팔 미터라는 외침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집중적으로 십팔 미터 수심대에서 뭐 거의 계속, 어, 같은 수심대에서 입질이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특정 수심대에 한치어군이 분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르내리는 모습은 오늘 좀 볼 수 없었고요. 같은 수심, 특히 십팔에서 이십 미터 사이에서 계속 입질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이 빠르신 좀 경험 많은 조사님들 같은 경우는 세 자릿수 거두신 분들이 지금 몇 분이나 보이고요. 뭐 대부분 풍성한 조과를 거뒀습니다. 어, 부산권, 어, 약 한 삼 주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중반으로 접어들고 조금 어군이 줄고 입질이 약해졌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늘 조황을 좀 걱정을 했었는데, 어, 예상 밖으로 오늘, 오늘도 폭발적인 좀 입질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에, 확실히 오모리 리그에, 아, 뭐 반응이 훨씬 더 좋았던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아, 한 삼 대 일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또 굵은 씨알이 올라오고 있네요. 아, 그리고 좀 다양한 변형 채비들, 자, 지금 또, 또 받으셨습니다. 메탈 에기와, 아, 저 한치용 에기를 나란히, 아, 단 채비에 또 입질이 활발하게 이어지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좀 특정 에기에 집중적으로 또 반응이 오는 그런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한 조과입니다. 저 지금 남해안 중에서도 부산권 어, 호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어, 디낚티비 취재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